둘, 셋!
어딘가 정규 냄새가 나는 덱에 야생양 첨가를 한 돈때마씨. 그 상대로 1턴부터 불순한 짓을 꾸미는 해적을 만나고
오, 새로운 반짝이다.
아직 정신 못 차린 6시에 슬슬 시작된 메타작.
기와 약탈.
그렇게 한 턴 만에 26딜을 쳐맞고 살길을 모색해보는데 마조 성향을 가진 건지 욕을 쓸 생각을 못해 다시 쳐맞고
선택의 기로다.
결국 벼랑 끝에서 다시 시작된 외줄타기. 영혼을 팔아넘겨 비상구를 찾지 못한 12시와
물고기 싸움 칼 들고
겨우 목숨을 부지해 야랄할 준비를 하는 6시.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오토를 상대로 좋다고 농락을 시작한 돈때맛이었다.
세상에 내리노라. 생명의 마법. 이 소리는 세상에 내리노라. 자연의 아름다움이지.
가라, 타락의 세계를 열어라.
쓰러지시죠.
빨리라.
그렇게 다시 한번 참치도적을 만나는데
6m를 파내도 보물은
뻔뻔하게 사기카드를 기대하지만 변기통인 걸 알게 되고
오, 새로운 발.
몇 분 만에 다시 멍석마리를 당할 위기에 처하지만 다행히 신카드로 급한 불을 끄는 노루.
가라. 타락의 세계를 열어라.
하지만 늘 그랬던 사턴만의 체력 절반이 타노스 되는데
6m를 파내도
세미 비상구로 음흉한 짓을 꾸미는 상대와 야생인 걸 까먹었는지 배째식 도발 하나만 까는 돈때마씨.
카드 올려 장창아.
해적의 규율을 따라.
결국 급한 대로 상처에 된장만 바르기 시작하고 왼수 같은 손패에 벌레같이 살아남기를 선택하는데 그렇게 시작된 오토와의 치열한 접전.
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낸
대적 나가신다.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다행히 덱바닥에서 폐지를 주우며 한숨 돌리는데 성공하고
선택의 기로다.
우주의 신비함이다. 비전의
오토를 이기고 창피할 법도 한데 이악 물고 세레모니를 하는 노루였다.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 화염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
새로운 상대를 만나건 말건 욕심 가득한 멀리건을 하는데 왠지 모르게 화가 난 듯한 상대방.
작은 비밀.
그러거나 말거나 사기칠 생각에 눈이 뒤집힌 노루였고 비밀 체크할 생각도 없이 무지성 드로우를 시작할 때쯤
여기에 서명하세요.
슬슬 곱창나는 필드에 급하게 살 길을 찾아보지만 안 되겠다 싶으니 눈이 돌아간 짓을 해버리는데
그래서 고민이 뭐야?
내가 보여주겠다. 난 비밀 결사 소속이야.
결국 살림살이가 나아지고 나서야 지뢰 제거 작업에 들어간 돈때마씨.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 마침내 종말이 닥친다. 왕기 너희를 삼키리라.
딸깍에 날아간 필드가 억울했는지 프락셀을 밟는 법사와 슬슬 그 짓을 준비하는 6시.
정신이 불끈 솟나.
그 와중에 지긴 싫은지 끝까지 하남자 플레이를 해버리고 만다.
티탄의 불꽃은 절대 꺼지지 않는다.
그렇게 잊을만 하면 기어나오는 오토를 다시 만나고 그동안 배운 게 있는지 이악 물고 초반을 버티지만 오토여도 사람과 별반 없는 개사기를 보여주는데
유피터를 반해도 보물은 없어.
해적 나가신다.
일어나라, 선원들아!
해적의 규율을 따라라.
준비했던 야라를 드디어 펼쳐보는 노루.
비전의 선물은
하지만 별 소득 없이 욕심만 땅인 손패가 만들어지고 다시 한번 추해 보이는 버티기에 들어가지만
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낸
비전의 선물,
결국 넘쳐버린 변기통에 하늘의 기도를 드리는 돈때마씨.
육지로마.
다행히 착하게 상걸 알아주는지 원코인을 받는데
우주의 신비함이다.
게임도 양심은 있는지 끝까지 오토에게 비상구는 쥐어주지 않는 듯하다.
냉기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얼음 화살, 얼음 화살, 얼음 화살. 세계를 물들여라. 화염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사람 냄새가 그리울 때쯤 오랜만에 사람을 만나고 짝수리 대비용 멀리건을 싸그리 갈아엎는 6시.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심지어 구식두억 신이를 들고 온 상대인 듯한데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그렇게 맘 놓고 준비물 쇼핑을 해보는 돈때마씨.
예상대로군.
무타누스 처맞을 생각은 안하고 미친듯이 카드를 뽑아대지만 손패가 어떻게 된 건지 영시원찮은 카운터를 치는 상대방. 결국 상큼한 야랄이 다시 시작되고
이 선물을 세상에 내린다. 생명의 마법이다.
무치 어느
응급처치를 해보지만 이미 풀악셀을 밟고 지나가버린 버스였다.
비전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냉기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발리라.
그렇게 마지막 상대로도 기름 냄새 풍기는 상대를 만나는데
육지로마.
맞아본 놈이 잘 맞는다고 여유있게 욕심을 부리는 노루.
영광, 내가 원하는 것.
깔끔하게 범폭맨을 내면서 티타임이 다시 한번 찾아오고 처절하게 마지막 똥꼬쇼를 보여주려는 오토충과
성장, 생명.
그런 기계를 상대로 이악물고 이기길 선택한 돈때마씨.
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내.
지금까지와 다르게 비상구서치에 성공하지만
6미터를 파내도 6미터를 파내도.
주인마냥 허접한 손패에 하고 싶은 건 모두 해보는 6시였다.
이 선물을 세상에 내리노라. 야생의 미덕. 이 선물을 세상에 내리노라. 생명의 마법.
타락의 새 시대를 열어라. 세계를 물들여라.